이제 진짜 싸요.
BMW예요?
800만 원이에요. 520D 5 시리즈. 시트 색깔도 브라운으로 다 들어가가지고 전동 시트 이런 거 그래도 기본적으로 다 탑재돼 있고, 저도 이런 걸 팔면 말씀드려요.
네.
중고차는 중고차다. 오히려 누가 사냐면 30대 40대 여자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여긴 어디죠?
제가 일하고 있는 중고차 매매단지입니다.
고객님들의 그 피드백에 발맞춰서 수염도 싹 밀어버린 것 같은데.
네. 아, 싹 밀었어요. 그럼 미니까 훨씬 깔끔하지 않아요?
네.
원래 있었을 때 되게 멋있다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밀고 나서 있을 때 보니까 와, 진짜 더럽더라고.
네.
<laughs> 1000만 원.
<laughs> 오늘의 주제는 1,000만 원대에 살 수 있는 차 있습니까?
1000만 원. 아, 그럼요. 카니발도 있고 산타페도 있어요.
카니발 산타페 1,000만 원대라고요?
1000만 원대고, 얘가 연식이 이제 19년 88,000. 판금 하나밖에 없고 사고가 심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단순 판금인데 얘가 가격이 1790.
네.
진짜 싸요. 얘는. 특이사항이 구조 변경이 돼 있긴 해요. 9인승으로 돼 있는데 보시면 구조 변경이 이렇게 5인승으로 돼 있어요. 시트도 전차주가 다 해놓은 거고, 그래서 리클라이너랑 이런 거 다 돼요.
오.
이렇게.
9인승 카니발을 5인승으로 바꾼 이유는 뭐예요?
전차주가 하이리무진처럼 좀 타고 싶었나 봐.
이게 패밀리카의 대명사잖아요, 사실.
아, 이게 대명사죠. 저도 이제 슬슬 결혼할 나이가 됐잖아요.
몇 살이시죠?
저 28입니다.
몇 살이라고요?
<laughs> 28입니다. 저도 결혼할 나이가 돼서 카니발 같은 거 사고 싶은데, 사실 애 낳고 애들이 카니발 탈 정도 되면 한 5년은 걸리니까 사실 지금은 너무 빠른 준비 같아서 그냥 판매하려고 갖고 왔고, 뭐 엔진 미미도 떨리는 거 없고 차 상태도 정말 나쁘지 않고 시트도 관리가 잘 돼 있어서 베이지로 돼 있어가지고 진짜 괜찮더라고.
그쵸. 예.
저는 개인적으로. 옵션이 cruise control adaptive도 들어가 있어요.
오?
반자율
반자율이 돼요?
들어가 있어. 그래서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는 차라 괜찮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차 팔면 욕먹진 않죠. 상태가 좋으니까. 근데 진짜 뭐 예를 들어 1000만 원 카니발 구한다고 하면 키로수가 막 20만까지 꺾이고 소모품도 다 교환할 때도 되고 차 상태가 막 썩 좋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그런 차 팔면 이제 좀 팔고 전화가 많이 와요.
예.
저는 팔고 손님들한테 전화가 안 왔으면 좋겠어요. 전화가 오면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전 전화 오면 너무 떨려요. 그래서 뭐지?
<laughs>
또 뭐가 잘못된 거야 이거. 물론 문제가 있으면 당연히 해드리죠. 고지 안 해드린 부분 쪽에서 이제 문제가 있다, 제가 수리비는 어느 정도 해드리긴 해요.
지금 이건 얼마라고요?
이게 지금 딱 1790.
영웅님 구독자분들한테만 때 한번 쓰겠습니다.
네. 아니, 오시면 출고하실 때 엔진오일 교환, 기름 만땅 넣어서 차 빼드릴게요.
예.
그리고 보시면 트렁크도 넓고, 사실 이제 카니발이 좀 트렁크 좀 좁아가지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구조 변경이 다 돼 있는 차라 트렁크 적재함 걱정도 하실 필요도 없고, 얘도 사실 패밀리카잖아요. 20대 애들이 탈 차는 아니고 30대 후반부터 40대 초가 딱 탈 차들이거든요. 얘는 1650, 더 저렴해요.
더 저렴하네요.
근데 키로수가 12만, 18년, 19년식. 얘는 진짜 상태 좋아요.
이 차 종이 뭐죠?
산타페 TM인데 외판도 깔끔하고 휠기스도 양호하고 타이어 잔존량도 괜찮아가지고. 근데 얘가 특이사항이 용도 이력이 있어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 렌트카로 차를 타신 게 아니라 장기 렌트로 차량을 출고하신 거예요. 그러면 용도 이력이 찍혀요, 요즘엔 다. 옛날엔 중고차가 뭐 계기판 조작도 있었고 침수차 이런 것도 다 숨기고 팔았다 보니까 요즘에는 중고차를 진짜 이렇게 장난치면서 옛날처럼 막 구닥다리식으로 못 하거든요.
예.
고지할 거 다 고지해드리고 해야 돼요.
그럼 요즘에는 뭐 계기판 장난 이런 게 확실히 없어요?
아, 절대 못해요. 그리고 침수 이력 있고 뭐 보험 이력, 숨기고 절대 못 팔아요.
예.
이 차 같은 경우는 완전 무사고 차량. 교환 이력도 단순 판금 이력도 아예 없어요. 이건 진짜 솔직히 내가 인수해서 타고 싶은데, 저는 사실 중고차는 소모품이라 생각해서 저는 그냥 딱 1,000만 원짜리 좀 사고 많은 거. 왜냐면 저는 업자다 보니까 사고 많아봤자 의미 없는 거 알거든요. 내 자차는 그런 거 타고 싶어요. 그냥 완전 한 바퀴 싹 굴러버린 거.
아. 오.
왜냐면 더 싸니까. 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고객들한테 강요가 아니라, 예를 들어 뭐 휀다 교환, 본넷 교환, C필러 교환, 문 교환, 뒷문 교환, 휀다 교환 이러면 사람이 사고 많아 보이잖아.
예.
근데 많긴 해요, 사실. 많긴 한데 만약 이렇게 성능지가 찍혀 있으면 얘는 한 1200만 원? 이렇게 팔릴 거야. 저도 또 차 바꾸려고 또 하잖아요.
네, 좋아하시잖아요.
저 다 보면 사고 많은 거 무조건.
아, 영웅님의 기준은?
내 기준은. 왜냐면 사고 많으면 싸. 어차피 다 새거로 다시 교환했어. <laughs> 오히려 좋아. 좀 이런 느낌이에요. 또 이런 댓글 있을 거예요. 역시 중고차 딜러씨 또 사고차 강요하는데 또 이러는 댓글 무조건 있어. 근데 내가 말씀드린 게 고객님한테 강요가 아니라 내가 그렇게 탄다고. 나는.
내가 그렇다.
근데 고객님들은 사실 중고차에 대한 선입견이 있다 보니까 무사고나 뭐 도색도 들어간 것도 싫어하세요.
예.
그래서 오시면 다 그런 거 보여드려요. 저도 사실 막 엔진 주유 골격 먹은 거는 그런 건 좀 그래요. 엔진 주유 골격이라고 하면 이쪽이 이제 골격인데 이게 인사이드 패널이라고 하거든요.
예.
여기까지도 괜찮아 나는. 근데 일반인 기준은 진짜 싫어하실 거예요. 왜냐면 골격까지 먹었으니까. 근데 여기 안에 보시면 안 보이실 거예요. 근데 사이드 멤버라고 이쪽에 있거든요. 사실 이 안까지 들어간 거는 걸러요. 저도 운행하는데 문제가 있을 수는 있으니까. 근데 사실 이거 하나 교환했다고 해서 100만 원 사면 이거 사지.
그럼 이것도 패밀리카.
얘도 패밀리카, 얘도 5인승, 얘도 5인승.
예.
근데 조금 더 큰 차를 원하시면 얘 카니발까지 너무 크고 와이프도 좀 운전할 거라 그러면 얘가 낫죠.
예. 그러면 자녀분이 없는데 내가 1,000만 원 단위로 내가 하나 사고 싶다.
네. 자녀분이 없는데 그냥 20대 기준.
예. 그냥 20대 그냥. 예.
그러면 이제
BMW예요?
얘가 진짜 싸요.
오. 아, 영웅님 이건 솔직히 비싸 보이는데요?
아니 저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 게 산타페랑 얘랑 뭐가 더 비싸 보여?
예.
솔직하게 그냥 뭐.
BMW 아니에요? BMW.
아, 일반인들은 그렇구나.
예.
800만 원이에요. 520D 5 시리즈.
5 시리즈가 800이요?
800만 원. 13년식에 15만. 가성비는 진짜 좋아요. 520D, 320D가 차가 좋아요. 그냥 진짜 잘 만들었다 유명해요 얘네들이. 시트 색깔도 브라운으로 다 들어가가지고 이게 사실 13년도에 만들었다고 하면 믿기지가 않잖아.
예. 예.
전동 시트 이런 거 그래도 기본적으로 다 탑재돼 있고.
예. 영웅님 심지어 무사고예요?
그 엔진 골격 무사고가 이게 아셔야 될 게 한 끗 차이, 아다르고 어다르고인데 중고차 시장에서는 사고차라고 기준이면 뒤엔다가 갈려야 돼요. 근데 얘는 휜다 하나랑 본넷 교환. 한국 성능보증보험협회에서 이 골격은 주요 골격이 아니다, 단순 교환차다. 그렇게 해서 얘는 무사고차. 주요 골격이 안 들어갔으니까. 내가 정한 게 아니라 진짜 중고차 이쪽 국가에 정한 거예요.
여기 업체에서, 국가에서.
저한테 뭐라 하시면 안 돼요.
예.
사고 나긴 사고 난 거죠 사실.
그러면 이건 BMW 20대 분들이 좀 많이 사요?
20대 애들도 있어요. 한 7대3 같아, 6대4. 오히려 누가 사냐면 30대, 40대 여자들. 남편분이랑 같이 와서 와이프 좀 장 보고 이럴 건데 연비 좋고 좀 싼 차, 외제차로 없냐. 지금 기준 30대 중후반, 40대 중후반 기준 아직도 그 어렸을 때 그 외제차에 그게 아직 잊혀지지 않았나 봐.
향수가 BMW가 800이면
그렇죠. 괜찮죠. 그러니까 저도 이런 걸 팔면 말씀드려요. 중고차는 중고차다. 기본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 건 다 판매하죠. 저도 맨날 중고차만 사서 타고 다니는 사람이잖아요.
예.
그러면 아 그래, 아, 차 다 고치면서 타는 거자. 그러고 타요 그냥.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엔진, 미션 쪽 이게 제일 중요한 거고 제일 비싼 거잖아요.
예.
이런 거가 문제가 없는 기준. 기본적인 뭐 타이어, 오일, 하체, 잡음 나는 이런 거는 조금씩 교환 주기가 오면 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만 인지를 시켜드리고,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저한테 차를 사러 오시잖아요 사실.
예.
그러면 차가 좀 이상이 있다 싶으시면 저한테 전화하시면 제가 아는 공업사 연결해서 싸게 싸게 애프터 제품으로 교환해드리겠다, 그렇게 말씀을 먼저 해드려요. 그래야 서로 나중에 트러블이 없어요.
고영웅님 유튜브 보고 연락드리면 더 잘해주실 거죠?
네, 전화하실 때 안녕하세요, 유튜브 보고 문의드립니다, 뭐 어떤 어떤 차량 찾고 있습니다 라고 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응대하고 정말 정직하게 차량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네.